천구백삼십육 년 독일의 독재자 아돌프 히틀러는 베를린 올림픽 기간 동안 평화를 사랑하고 관대한 독일의 이미지를 부각시켰습니다. 반유대주의 정책과 영토 확장 정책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성대하게 올림픽을 개최했는데요. 십만 명을 수용하는 경기장과 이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수영장, 베를린 교외에는 대규모 선수촌까지 지었고, 나치즘에 대한 반대 움직임에도 사십육 개국 삼천칠백여 명의 선수가 참여해 그야말로 성대한 전세계인의 축제처럼 연출됐죠. 이에 현혹된 미국과 서방 세계는 히틀러의 독재를 막을 골든타임을 놓쳤고, 약 삼 년 후 제이 차 세계대전과 유태인 대학살에까지 다다르게 됐습니다. 이로써 베를린 올림픽은 스포츠 워싱의 원조가 됐는데요. 독재자나 한 국가가 부정적 이미지를 씻어내기 위해, 쉽게 말해 이미지 세탁을 위해 스포츠를 활용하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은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통해 히틀러와 비슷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시 주석은 이천십팔 년 개헌을 통해 국가주석직은 세 번 이상 맡을 수 없다는 조항을 삭제하면서 종신집권의 발판을 마련했는데요. 하지만 권위주의적 성향으로 자신의 사상을 중국 전역에 심는가 하면 대외관계에서는 강압적인 노선을 타면서 중국의 국제적 이미지를 떨어뜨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오래전부터 중국과 시 주석의 아킬레스건이 되어온 신장위구르 자치구의 소수민족 인권 탄압 문제는 국제사회로부터 끝없는 비판을 받았죠. 시 주석은 베이징 동계올림픽과 오는 구월로 예정됐던 항저우 아시안게임을 이미지 세탁의 기회로 잡았습니다. 오는 시월 시 주석의 사면임을 결정하는 당대회가 예정돼 있어 스포츠 행사를 통해 분위기를 띄우고 국가 이미지 세탁을 하기 원했지만 베이징 동계올림픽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폐쇄적으로 개최됐고 항저우 아시안게임은 자국 내 코로나 확산으로 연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치 독일과 유사한 민족주의를 내세우며 우크라이나를 침공해 푸틀러라는 별명까지 얻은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도 올림픽과 월드컵을 연달아 개최하며 스포츠 워싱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푸틴 정권이 하나의 러시아를 다시 위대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국민에게 증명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 개최에 수백억 달러를 쏟아부었는데요. 유망한 선수에게 금전을 제공해 자국 시민권을 내줬고 부정행위를 국가적으로 지원해 대대적인 도핑 스캔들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한 징계로 러시아는 자국 국기를 달고 올림픽에 출전하지 못하고 있지만 푸틴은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까지 무리 없이 개최해내면서 신뢰를 얻었는데요. 우크라이나 침공 후인 지난 사월까지도 푸틴에 대한 러시아 국민들의 지지율은 팔십 퍼센트를 넘길 정도로 강력한 러시아의 이미지를 구축한 푸틴은 막강한 독재 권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거우즈가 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일조 이천여억 원에 달하는 초청비를 거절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 유명세를 탄 사우디아라비아의 LIV golf 인비테이셔널 시리즈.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가 후원하면서 참가하기만 하면 꼴찌에게도 일억 오천만 원을 지급하는 등 상금 규모가 막대한 이 골프 투어는 미국 프로골프 투어가 소속 선수의 출전을 불허했음에도 수많은 선수들이 참가를 희망하면서 논란을 낳고 있는데요. 뉴욕타임스는 사우디 실세인 무함마드 빈살만 왕세자가 지난 이천십팔 년 반정부 언론인 살해와 예멘 내전 획책 등으로 악화된 국제사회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해 최근 수년간 초대형 스포츠 행사에 수조 원의 오일머니를 쏟아부으며 스포츠 워싱의 정점을 찍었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빈살만 왕세자의 사우디 국부펀드는 지난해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천문학적인 금액에 인수하면서 잡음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사우디뿐 아니라 바레인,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등 인권 논란이 있는 중동 산유국들이 오일머니를 통해 유럽과 미국의 유명 구단을 인수하거나 각종 국제 스포츠 대회를 유치하면서 자국 이미지 세탁을 위해 힘쓰고 있죠.
오는 십일월 세계 최대 스포츠 축제인 월드컵을 개최할 예정인 카타르도 스포츠워싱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카타르는 경기장 등 인프라 건설 과정에서 깊은 상처를 남겼는데요. 섭씨 오십 도가 넘는 기온에서 경기장 건설을 강행하면서 인도, 파키스탄, 네팔 등에서 돈을 벌기 위해 온 이주 노동자들은 노예처럼 일해야 했고 사망자도 속출했습니다. 영국 가디언은 지난 이월 월드컵 개최지로 결정된 이천십 년 이후 카타르에서 육천오백 명 이상의 외국인 노동자들이 세상을 떠났다고 보도하기도 했죠. 언론의 자유가 없는 카타르는 이 죽음에 얽힌 진실을 공개하지 않고 있고 적절한 보상도 없이 넘기려 하고 있다는 비판도 뒤따랐습니다. 히틀러의 베를린 올림픽으로부터 팔십여 년, 아직도 전세계 독재자들의 스포츠 워싱은 계속되고 있는데요. 가디언은 이천이십이 년이 스포츠 워싱의 가장 큰 해가 될 수 있다고 지적하면서 베이징 동계올림픽과 카타르 월드컵이 열리는 올해가 가혹한 인권 기록을 은폐하려는 권위주의 정권들에게 위대한 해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请按表决器。